김치에 죽은 지렁이가 들어있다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지렁이처럼 생긴 것의 정체는 바로 해조류의 일종인 청각입니다. 청각은 깨끗한 바닷가 암석에 붙어 자라는 갈조류로 식감이 단단하고 아삭해 김치 속에서 독특한 식감을 만들어줍니다. 예로부터 전남 지역에서는 김치나 장아찌 재료로 널리 사용해왔죠. 청각은 김치에 들어가는 젓갈의 비린내를 잡아주고 김치 맛을 훨씬 시원하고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과학적으로도 청각은 우리 몸에 좋은 칼슘과 요오드 같은 무기질과 비타민이 아주 풍부한 식재료예요. 이는 뼈 건강과 갑상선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청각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염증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장운동을 활발하게 도와 소화에도 도움을 주는 고마운 존재랍니다. 그러니 김치에서 청각을 발견했다면 안심하세요. 맛뿐 아니라 영양과 기능성을 더해주는 특별한 보너스니까요.